동반성장위원회가 정부 눈치보기 끝에 상생을 저버렸습니다. 사실상 중소기업 적합업종 지정과 운영에 관해 더욱 엄격한 기준을 들이대면서 대기업 편들기에 나섰다는 평가입니다. 동반위가 상생이 아닌 갈등을 택하면서 동반성장이라는 위원회 명칭이 무색하게 됐습니다. 동반위는 오늘 중소기업 적합업종 관련 개선 방안 및 2013년 동반성장지수 산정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민간이 합의하는 것을 존중하기로 하였습니다. 다만 지난 3년 기간 동안에 중소기업이 적합업종으로 지정되고 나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또 이 시장의 외국 기업의 진출이 어느 정도 일어났고.
자율적 합의는 중시하되 중소기업 적합성 검토 기준과 그 범위는 까다로워졌습니다. 한번 중소기업 적합업종으로 지정됐더라도 재심의를 통해 조기 해제가 가능해졌습니다. 그간 논란이 됐던 중소기업 적합업종 재지정과 관련해 별도의 재합의 신청이 없으면 자동으로 적합업종 지정이 해지됩니다. 이 품목에서 한번 해제되면 적합업종 및 사업 조정 신청을 할 수 없게 됩니다. 동반위는 지난해 동반성장지수 산정 결과도 내놨습니다. 100개 대기업을 대상으로 평가한 결과 최우수 기업에는 삼성전자를 비롯한 14개사, 우수기업에는 LG전자 등 36개사, 보통 기업은 홈플러스 등 14개사로 분류됐습니다. 3년 연속 삼성전자와 삼성전기가 동반성장 최우수 기업으로 꼽힌 반면 홈플러스는 3년 연속 꼴찌의 불명예를 떠안았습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서로 협력해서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장 질서, 좋은 기업 문화를 만들어 나가기 위한 그런 어떤 모범적인 자세를 보여주자. 누구를 응징하자는 건 절대 아닙니다.
최하위 등급에는 유통과 식품 등의 기업이 많아 업종 특성을 고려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되면서 동반성장지수 평가 개선 여지를 남겼습니다. NewsTomato 이보라입니다.